안녕하세요. 오늘은 청계 노르웨이숲 사후 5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12월 9일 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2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2월 4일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5년도 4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은 3년간 전매 제한이 적용을 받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투기 과열지구 기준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거주 의무기간은 없으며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8년도 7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성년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1순위, 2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중구 황학동 1756번지 1호이며 규모는 지하 6층, 지상 최고 20층으로 총 4개 동 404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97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 중 잔여 물량이 30세대가 나왔는데 타입을 보면 3구 타입 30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3구 타입 13층에서 17층 분양가격을 보면 7억 4,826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금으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중도금 일정은 당사의 일정 조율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